미국의 국가정보국장이 북한이 발사하려는 것은 우주 발사체로 판단된다고 밝혀 파문이 예상됩니다. 2011학년도 입시부터 대학 본고사와 고교 등급제를 허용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어 혼란이 우려됩니다. 15만 개에 달하는 사회서비스 일자리가 휴폐업 자영업자나 실직가정에 제공됩니다. 대한항공기 폭파 사건의 범인인 김현희 씨와 일본인 납치 피해자 다구치 야에코 씨 가족이 오늘 만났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정보기관의 최고 책임자가 북한이 발사하려는 것은 우주 발사체로 판단된다고 공개적으로 언급을 해서 파문이 예상됩니다. 정부는 미사일인지 인공위성인지 여부는 판단을 유보했습니다. 김성경 기자입니다.
데니스 블레어 미국 국가정보국장은 미 상원 청문회에서 북한이 발사하려는 것을 우주 발사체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블레어 국장의 발언은 북한의 주장처럼 발사체가 미사일이 아닌 인공위성일 가능성을 처음으로 인정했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인공위성이 될 수도 있다는 원론적인 부분을 지적한 것에 불과하다며 아직 예단하기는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한미 합동 군사훈련을 비난하면서
정부는 또 인공위성이든 미사일이든 결국 같은 기술을 이용하는 만큼 발사 실험 자체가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것이라고 재확인했습니다.
행위나 대남 비방 위협을 중단하고.
하지만 미국 정부의 최고위 정보 책임자가 미사일 발사 준비로 간주해온 분석과는 차이가 있는 발언을 하면서 파문이 예상됩니다. 일각에서는 북한의 로켓 발사를 기정사실화한 미국이 파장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 정지 작업을 하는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한미 간 이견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지만 북한의 발사체에 대한 미국의 대처 방식이 일정 부분 바뀔 가능성도 있어 정부의 대응이 주목됩니다. CBS 뉴스 김선경입니다.
대법원 진상조사단은 오늘 오후 이용훈 대법원장을 상대로 신영철 대법관에게 촛불 재판을 빨리 처리하도록 지시한 적이 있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벌였습니다. 신 대법관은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이던 지난해 말 대법원장 업무 보고 직후 촛불재판 담당 판사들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대법원장의 뜻이라며 현행법에 따라 재판을 진행할 것을 주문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 대법원장은 원론적 차원에서 한마디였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당초 조사단은 내일쯤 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었지만 추가 조사에 시간이 더 필요해서 다음 주에 결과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2011학년도 입시부터 대학 본고사와 고교 등급제를 허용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일선 학교에서는 혼란과 함께 수험생의 입시 부담이 가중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회부 최승진 기자입니다.
대교협 대입전형 실무위원장인 김영수 서강대 입학처장은 오늘 대교협 주최로 열린 세미나에서 2011학년도 입학전형 기본사항 개정안을 제시했습니다. 김영수 위원장이 제시한 개정안에는 본고사, 고교 등급제, 기여 입학제는 실시하지 않는다는 현행 입학전형 조항이 삭제됐습니다. 산불에 대한 대교협의 자율규제 규정이 사라진 것입니다. 대신 다양한 형태의 논술 등 필답고사를 실시하도록 한다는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또 대입전형 기본사항에 대학별로 고교 종합평가를 실시할 수 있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개정안이 확정될 경우 사실상 본고사와 고교 등급제가 진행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2011학년도 대입전형 변경 얘기가 흘러나오면서 학교 현장에서는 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입시 제도가 바뀔 경우 수험생들은 대입을 새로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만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내년부터 대학에 들어가는 학생과 학부모에게는 엄청난 부담과 혼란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본고사를 대비한 사교육비가 급증하고 공교육 체계도 크게 훼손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CBS 뉴스 최승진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미술대학인 홍익대학교가 2013학년도부터 미대 실기고사를 전면 폐지하겠다고 밝혀서 앞으로 미대 입시에 큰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홍익대는 당장 올해 입시에서 미대 자율전공에서부터 실기고사를 없애고 대신 고등학교 학생부 성적과 미술과 관련된 비교과 활동을 비중 있게 평가한다는 방침입니다. 홍익대가 이처럼 실기고사 폐지 방침을 밝힘에 따라서 국내 대학의 예체능계 입시와 미대 입시 학원 등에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날 전망입니다. 대한항공 여객기 폭파범인 김현희 씨가 칼기 폭파 사건은 북한이 저지른 테러이며 자신은 가짜가 아니라면서 사건 조작설을 정면 부인했습니다. 또 일본인 납치 피해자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야 북한도 국제사회의 일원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부산 CBS 김혜경 기자입니다.
지난 87년 발생한 대한항공 여객기 폭파범인 김현희 씨가 10여 년 만에 공식 석상에 나타나 자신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 밝혔습니다. 김 씨는 부산 벡스코에서 자신의 일본어 교사였던 납치 피해자 다구치 야에코 씨의 가족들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검정 정장 차림에 짧은 머리를 한 김 씨는 긴 은둔 생활 탓인지 다소 수척한 모습으로 삼엄한 경비 속에 다구치 씨의 오빠와 큰아들과 비공개 면담을 가졌습니다. 이어 열린 기자회견에서 김 씨는 대한항공 여객기 폭파 사건은 북한이 저지른 테러이며 자신은 가짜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칼기 사건은 북한이 한 테러이고 저는 더 이상 가짜가 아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 여객기 희생자 유족들이 이를 인정한다면 면담 요구에 응할 수 있다고 밝혀 향후 만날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꽃 회동 사건의 진위 논란에 관해서는 현 정부에서 사건을 조사하고 있는 만큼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며 과거 정부에 관한 감정 표현은 피해갔습니다.
며칠 전부터 잠을 잘 못 이뤘습니다. 너무
김 씨는 또 북한이 발표한 일본인 납치자 사망 발표는 믿을 수 없다면서 북한은 납치 피해자들을 고향으로 빨리 돌려보내야 국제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구치 씨의 가족들은 김연희 씨와의 만남을 통해 다구치 씨가 살아있는 것을 믿게 됐다며 앞으로 일본인 납치자 구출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다른 그런 목적이 없다면 그들이 여기에.
일본 정부는 면담에 앞서 납북 일본인 문제를 다룬 책자를 기자들에게 배부하는 등 이번 김연희 씨 면담을 계기로 납북 일본인 문제를 본격적으로 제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인 납치 문제와 칼기 폭파 배후 등에 관한 문제가 불거지면서 현재 대결 국면을 조장하고 있는 북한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휴폐업 자영업자나 실직가정 등 경기 침체 직격탄을 맞고 있는 취약계층 가운데 최소한 가족 중 한 명은 올해 안에 일자리를 갖도록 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정부는 올해 초 계획했던 12만 6천 개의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15만 개로 2만 개 이상 더 늘리고 관련 예산도 2,500억 원을 추가로 투입할 방침입니다. 사회서비스 일자리에는 아이 노인 돌보미와 산모 가사 도우미 등으로 경기 침체로 갑자기 휴폐업을 하게 된 자영업자나 실직한 임시 일용직 가구에 채용 우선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다음 달부터 자동차 보험 보험료와 민영 의료보험료가 잇따라 오를 전망입니다. 주요 손해보험사들은 시중 금리 인하로 다음 달부터 예정 이율을 0.25%포인트가량 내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실손형 민영의료보험은 손해율 상승까지 반영해서 보험료가 6에서 10%까지 인상되고 자동차 보험은 보험료가 최고 4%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은 전 세계적으로 고민거리 중 하나인데요. 아프리카 세네갈의 해안선은 1년에 1m가량 사라지고 있습니다. 바닷물을 막기 위해서 콘크리트 벽을 세워둔 세네갈의 바닷가 마을로 한번 가봅니다. 세네갈 바닷가 마을에는 주택가까지 몰아치는 파도로 인해서 건물의 벽이 내려앉고 있습니다. 해수면이 높아지고 바닷물이 마을까지 차오르면서 백사장은 찾아볼 수 없게 됐습니다.
Amoon na jamono loolu amuloon si dëkk bi daal. Ba tax na bon lii yëpp suuf la woon, xam nga, bon fii la daan football mais.
바닷물이 차오르며 마을의 주민들은 떠났고 밀려오는 바닷물을 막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콘크리트 벽을 세우고 있습니다.
벨기에 브뤼셀의 유럽연합 앞에는 시위를 벌이는 그린피스 회원들로 작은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그린피스 시위대들은 27개국 유럽연합이 아프리카국 등 저소득 국가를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Our finance minister putting money on the table to bail out banks and their managers, and not to the real threat of the planet, that's climate change and deforestation.
전문가들은 지구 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이 예상보다 2배가 빨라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유럽연합 정상들은 다음 주 회담을 갖고 기후변화를 위한 지원금에 대해서 논의하게 됩니다. 호주의 한 가정집에 캥거루 한 마리가 창문을 깨고 들어왔습니다. 아버지는 침대 위를 뛰어다니는 캥거루의 머리를 잡고 바닥에 팽개친 뒤 현관 밖으로 쫓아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캥거루가 가정집을 습격하는 일은 별로 없다고 하는데요. 과거에 공포에 떨었던 캥거루가 집을 공격한 경우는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오후부터 남해안부터 비가 시작돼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에서 영상 7도, 낮 최고기온은 11도에서 16도가 되겠습니다. 금요일 낮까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린 뒤 주말에는 기습적인 꽃샘추위가 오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7.5도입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